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일본 십이 인조 댄스그룹 간미가 방탄소년단의 신곡 버터의 안무에 참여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현재 일본 내에서 상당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 댄스그룹이 참여했기 때문에 일본 내에서 버터의 인기는 더욱 뜨거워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일본 네티즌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방탄의 버터 너무 좋아. 댄스도 음악도 랩도 멋지네요. 간미가 안무에 참가했다는 사실을 알고 텐션 상승한 저입니다. 좋은 음악을 들으면 즐거워요. 이전부터 알고 있던 댄서 그룹 간미가 버터의 안무에 참가했을 줄이야. 진짜 대단해. 버터의 안무에 간미가 참가했다니 거짓말 너무 기뻐. 방탄 신곡의 안무에 간미가 참가했었네. 깜놀했어. 버터, 매우 사랑스러운 곡이야. 게다가 멋진 안무에 일본 댄스 그룹 간미가 참가했다니. 친구가 버터의 안무에 참가한 간미와 춤을 췄던 적이 있다면서 사진을 보내줬어. 굉장해. 너무 부러워. 비티에스 버터의 안무는 간미였군요. 작품에 다양한 나라 사람들이 관여하고 있다니 역시 멋져. 나는 이러한 것에 끌리는 편이야. 방탄과 함께라니 우리 일본의 자랑이야. 간미 화이팅. 일본인 댄서가 안무에 참가했다니 참으로 기쁜 일이야. 간미 기억할게. 버터의 안무를 간미가 했다니 소름돋아. 버터의 안무 중에 일부에 참여했겠지만 그래도 기쁜 일이야. 간미군요. 방탄은 물론 다른 케이팝 그룹에서도 일본인 안무가가 많이 참여해주길 원해. 간미가 버터의 안무에 일본인이 관여하고 있다니 너무 기뻐. 버터의 안무, 왠지 친근감이 느껴진다고 생각했는데 간미의 안무였구나. 나에게 있어 최고의 조합이야.